나도 자체 미션으로다가 내가 걸게. 한국인인 거 들키지 않고 top 20 안에 들기. 물론 그 전에 죽을 수 있지만.
구독하지 않는 널 용서하지 않겠어.
꼬레야? 꼬레야 됐을까?
사람 아니세요?
나니? 나니? 私日本人ですよ。
아,
카. Come on, come on.
아?
Come on, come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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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e must go. We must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llo, hello.
I'm go, I'm go.
아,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あなた drive, drive. Military base, military base.
오케이, 오케이.
Military base から私は縄張りです。 못 알아듣겠지? 私、縄張りです。
아이고, 무서워라.
Where are you from? Japan?
あ、はい、Japan, Japan. Can you speak Japanese?
No, I'm Korean.
あ、韓国。私、안녕하세요。
하하하, 안녕하세요.
팔각정.
팔각정 알아요?
어떻게 아냐? Many, many Korean say 팔각정.
음, 어,
어떻게 알겠어? 아, 하나다.
大丈夫,大丈夫.
다이조부 아는데?
How old are you?
私、25, 25.
지랄하고 자빠졌네.
25.
はいはい.
음,
카사운더.
네.
원아웃. 깨로, 깨로, 깨로.
Nice. Hey.
はい.
Japan, do you live in?
아, I don't know. Sorry.
아,
Live in the Japan 하고 있냐고 그런 거 같은데? Live? Live? Live?
yes, yes.
아, はいはい,私、東京。
아, 도쿄.
はい。
음,
あなた、ソウル?
No, 대구.
대구?
대구. You know?
아, No, sorry.
<laughs>
아, 대구 꿀떡.
Oh, yes.
대구 꿀떡.
Yes, yes.
So, 유명가라 SNS 대란템.
음,
SNS 대란템. 아나타 여자친구
No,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나에. 아, はいはい. 도쿄 놀러 와가라.
아, I'm,
놀러 오라고. <laughs> 알아. 알아들어!
언제지?
알아들어!
뭐라 해야 되지?
아, 야, 이 정도면 한국인이야! <laughs> 이 정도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뭐지?
너무 귀여워. 한 대 맞췄는데.
Enemy, enemy.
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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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오케이, 오케이.
개피, 개피.
아,
아쉽다.
까비, 까비.
고생했어요. 그래, 루비야. 너 집에서 집 잘 지키고 있어. 언니는 나가서 훔치는 일 하고 올게.